정말 이런 줄기나 잎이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입니다. 뭔가 이제 회사의 홍보가 아닌 진짜 좋은 제품을 알려드리는 그런 이제 전도라고 생각을 하고, 아, 오복이는 정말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대형 하우스인데, 지금 이제 일반 대형 하우스가 보시면 잎 자체가 지금 이렇게 힘이 없고 조금 색깔도 보시면 좀 연한데, 제가 어제 사실은 약을 한번 쳤었습니다. 이제 그냥 해조 추출물이랑 응애약이랑 노린재랑 약을 한번 쳤었는데, 제가 한 삼, 사일 정도 있다가 이제 오복이만 단독으로 칠지 아니면 응애약을 섞어 칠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를 한번 적용을 해서 어 사용 전과 후를 나중에 한번 나눠서 이쪽 라인에 지금 다 돼 있으니까 한번 보고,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보고를 하고, 또 좋다면 또 좋은 거를 알려드리고, 효과가 없다면 또 없다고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요거 약을 치고 한번 삼, 사일 뒤에 한번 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잎 자체가 조금 이렇게 아직은 지금 부들부들하다는 이런 느낌이, 대형 하우스는 뭐 이 우리 집뿐만 아니라 어느 집이든 다 똑같습니다. 지금 보통 지금처럼 이렇게 연한 녹색에 보들보들한데, 요 자리, 요 자리 부분에서 약을 치고 또 이 자리에서 또 오복이라는 제품을 사용했는 걸 안 했는 걸 구분을 해가지고 사용 전과 후를 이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어제 일요일 날 제가 살포했거든요. 그래서 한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사일에서 이십삼 일 오후에 제가 칠 건데, 일단 엽면 살포는 사실은 오전에 치면 아까 얘기하셨듯이 오후에 표가 나고, 오후에 치면 그 다음날 아침에 표가 날 수 있도록 빠른 건데, 어, 치면은 바로 우리가 느끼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하고, 뭐 모든 제품이 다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아, 확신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치고 난 후에 다시 들러갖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침 일곱 시에 저희가 농약 삼 차 방제를 하면서 응애약, 노린재, 꽃매미, 선녀벌레, 그 다음에 잿빛 곰팡이, 탄저, 그리고 오복이 플러스 또 테라도 같이 혼용을 하긴 했는데, 오전 일곱 시에 치고 지금 이제 열한 시입니다. 지금 이제 온도가 올라가고 있긴 있는데, 확실한 거는 뭐 집집마다 체감하는 건 다를 수 있겠지만, 어, 치기 전과 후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윤기 나고 퍽퍽해지고 이런데, 어, 제가 볼, 봤을 때 올해 이제 이렇게 저희가 오복이를 계속 해 나간다면, 예, 마지막까지 이제 향기 좋고, 그 다음에 응애 방제까지도 이제 저 예전 같으면 지금 응애 때문에 사실 일하다가 간지러운 걸 많이 느끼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 이제 사람들 쓰고 저희 집에서 같이 일해 보니까 확실히 간지럽다 이런 거는 안 느껴지고 있고, 어, 잎이나 이런 것도 많이 벅벅해지고 윤기나고 하는 게 일반적인 거 이제 작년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해왔던 관행적인 방법보다는 확실히 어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지분들도 저희처럼 이렇게 빠른 분들이 이렇게 먼저 가서 좋은 거 알려드리면 나중에 늦은 분들은 요런 걸 보고 시행착오 안 겪고 따라간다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늘 찍고 또 다시 오후에 이제 오전, 오전이니까 한 네 시간 요래 지났는데 찍고 와서 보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하우스가 수확할 때도 또 이제 향이 나는 거 이런 것도 같이 보여주고 또 같이 다른 분들 먹는 것도 보고 하는 영상을 계속 연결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 아침 일곱 시에 약을 치고 그 다음에 어제 저녁 다섯 시에 오기로 했었는데 오늘 지금 일이 있다 보니까 일요일 날인데 지금 이제 아침 열한 시입니다. 오전. 어, 약을 치고 나서 계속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제 막 농약도 팔고 약도 치고 지금 일도 하다 보니까 제 시간이 없는데 지금 약을 치고 나서 시간을 이제 하루 정도 좀 지났는데 지나고 보니까 정말 이런 줄기나 잎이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계속 오복이 사장님께서 이제 하라고 해도 제가 못 믿고 안 했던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한번 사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바로 쳐서 표가 나는 거는 관주하고 엽면살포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응애약도 좀 강한 거 이제 마이트킹이라는 응애약을 쳤었는데 이제 응애 쪽도 이제 지금 제가 봐서는 일하면서 전혀 간지러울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하면서 계속 보면 이제 더 더욱 이렇게 진화하는 저희 포도밭이 되겠지만 어 끝까지 이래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다른 조기가온해서 지금 이 차 지베렐린 하시는 분들도 보니까 이렇게 처방이 들어가는 분들은 잎이 정말 이거보다 더 싱싱합니다. 그러니까 갈수록 더 젊어지는 그런 포도가 되고 있는데 저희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집도 어 앞으로 예, 오복이나 이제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계속 이렇게 뭔가 이제 회사의 홍보가 아닌 진짜 좋은 제품을 알려드리는 그런 이제 전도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계속 앞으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윤기 나는 것도 지금 예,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기름 발랐는 것 같이 윤기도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이, 이 벅벅함 이런 게 어, 달라지고 있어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저희도 관주를 할 것이며, 그 다음에 이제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엽면 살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지베렐린 처리할 때나 아니면 알속기 그 상황을 봐서 단독으로 살포할 수 있으면 단독으로 살포하고, 이제 일 특성상 너무 힘들면 이제 혼용을 해서, 예, 해서 그 숫자를 맞춰가려고 하는데, 저희도 지금 농가분이 되게 똑똑한 분이 이제 그 무인방제기를 직접 만드시는 분이 있어서 그걸 하게 된다면 이제 관주도 정말 뭐 한 달에 두 번을 정말 주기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느낌이 드는데, 올해 한번 기대해보고 끝까지 이제 이런 싱싱한 잎을 바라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끝까지, 예, 마지막까지 싱싱하고 또 이제 당도나 향, 그 다음에 식감, 경도 이런 것까지 끝까지 좋은 포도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희 밭에서 김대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실히 느끼는 거는 오복이 뭐 진짜 특정 제품으로 홍보하는 거라기보다 이제 좋아서 그런 거니까 오복이는 정말 확실한 것 같습니다.